오늘은 여기서 샌드위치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탈리안 슈퍼마켓 같은 데인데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And I was talking to Lisa about it, and she said she sort of asked that.
Even if you're outside, make sure you grab a number.
여긴 우선 도착하면 이렇게 티켓을 뽑고 그리고 앞에서 번호를 불러주세요. 일단 그럼 여기 기다리고.
Six, seven. How you doing?
자, 이렇게 샌드위치 두 개 받았어요. 음, 어, 맛있겠다. 여기 진짜 한 사십 분 기다린 것 같은데. 와, 맛있겠다. 오. 이게 프로슈토랑 생 모짜렐라 치즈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시니까 살짝 녹아가지고 sun-dried 토마토랑 양파랑 진짜 잘 어울려요. 와. 치즈가 살짝 녹았는데 햄이랑 완전 겉이 바삭바삭하니까 너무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겠죠? 맛있어요. 여기 프로슈토가 생각보다 안 짜거든요? 여기는 별로 짠맛은 안 나고 되게 향이 좋고 촉촉해요. 진짜 촉촉해요. 근데 빵이 되게 바삭해가지고 진짜 겉바속촉이네요. <laughs> 항상 하는 말이지만. 음. 음.
아, 이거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음, 와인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맥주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나머지 한 개 더 산 거는 공원 가서 나중에 먹으려고요.
And uh, any cream or sugar? Uh, no. For sure. As soon as uh, our friend here is finished, I'll swing you on over. Yeah, yeah, of course. Have a good one. If you don't mind just handing.
지금은 데영뮤지엄에 왔어요. 와, 여기 너무 예쁘다. 근데 주차비가 엄청 사악하네요. 한 시간에 오 불 넘어요. 와, 여기 좋다. <laughs> 아, 와, 저기 봐요. 여기 예쁘다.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음. 자, 여기는 데영뮤지엄이고, 아, 지금은 데영뮤지엄 안에 들어왔어요. 베이에리아 주민들은 토요일마다 입장이 공짜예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 여기 한국. 일단 Observation Tower를 가보려고 합니다. 와, 바다 보인다. <laughs> 와, 너무 예쁘다.
Wow.
Because we ride through here every weekend, every Saturday.
Japanese Tea Garden 가려고 하는데 줄이 엄청 길어요. Japanese Tea Garden 가려고 했는데 줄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는 다음번에 가도록 하려고요. <laughs> 사람 너무 많네요, 진짜.
Seven dollars. Because there's no month that's not covered though.
아, 이런 바이크 렌트 해가지고 타고 다닐 수 있나 봐요. 여기 rental shop 있네요. 저 이쪽에 온 김에 앤디타운 커피에서 그 탄산 커피 있잖아요. Snowy Pour Over 그거 먹고 가려고 왔습니다. 이쪽에 바다 보이는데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카메라에서. 아, 여기 탄산 커피 진짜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진짜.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휴. 짠, 앤디타운. <laughs> 음, 아, 진짜 맛있다. 흑설탕 같은 맛이 좀 나면서 그 탄산 맛이 나거든요. 위에는 크림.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음.